오른쪽에 거를 왼쪽 걸로 바꿀 거예요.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맞췄어요. 열이 안 나서 좋답니다.
숟가락 바꿔보고 싶은데.
뭐 하시는 거죠?
보이지?
네.
두부가 충분히 가루를 먹었으면 이제 다시 한번 더 가루를 입혀줘서 튀겨질 때 잘 튀겨지도록.
그러셨네.
간도 안 올 거예요. 일단 접시가 더 컸으면 좋겠지만 한번 빼주고 그러니까 <laughs> 처리하세요. 보이는 살치살.
네.
소에서 5kg밖에 안 난다는 그 특수 부위라고.
입이 고급이시네요.
아유, 이 바닥에서 고급이 아니면 살아날 수가 없어요. 얼어서 자르는 게 편해요. 숟가락으로 드시오. 젓가락으로 드시오.
젓가락도 필요합니다요.
발가락은 필요 없어.
네.
난 튀긴 음식은 집에서 해먹고 싶은데 기계가 필요할 것 같아.
응. 에어프라이어?
아니야, 에어프라이어 말고.
튀김기.
튀김기, 딥 프라이어.
맛있어. 양파 신의 한 수야. 고기도 맛있는데요?
튀긴 것들마다 식감이 달라서 너무 재밌어.
맨 처음에 실패를 생각했는데.
맛있어.
밥 더 먹을 사람.
재밌어요. 어디서 보신 건 있으시면
원래 할 때 이렇게 해야 돼요. 이렇게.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.
요리부터 먹방까지 다 드시네요. 진짜 잘 먹었다. 엄청나. 뭐 하세요?
튀김 부분을 뺐어요.
다 먹을 거죠?
다 또 먹을 거냐고요?
<laughs> 아니라고 하셨죠.
그냥 봐, 그냥.
배불러요. 엄청나. 내 생애 튀김류를 가장 많이 먹은 날이야, 오늘. 미친 맛이었어요.
배불러.
<laughs> 그게 다예요? 맛평가는요?
이게 엄청 막 엘리트 식당에서 막 미슐랭 같이 그러니까 레벨 높은 그런 음식은 아닌데
네.
그냥 집에서 소소하게 건강하게 또 즐기고 싶을 때 내가 가장 생각했던 게 뭐냐면 밖에 나가서 막 튀김류 그런 거 팔고 막 그러는데 미세먼지가 너무 많은데 그런데 그거 팔고 그리고 그 기름이 얼마나 오래된지를 잘 모르는데 보통 그 기름을 재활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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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세먼지 매연 각각 먼지 이런 거 다 들어갈 텐데 먹을 때마다 좀 깨름직하거든. 근데 이렇게 집에서 먹으니까 건강하게 먹었다? 나는 일단 그런 만족감이 일단 하나 딱 좋고, 와, 이거를 조금 더 발전시키면 맛있겠는데? 그리고 이게 딥 프라이어가 있으면 더 바삭하게 튀길 수 있겠다.
이때까지 장비 탓을 하신 오줌.
컷!
<laughs> 엄청 멋있는 그라데이션. <gasps> 와.